쇼, 예, 쇼대 샘박대 하나 더, 피 하나 더 있어. 다운. 헬라플 필 다운 하나 더 더. 개고미, 개고미 다운 하나 더. 하나 더 다운. 하나 더 다운.
웃지 말아요.
하나 더 다운. 기다려봐. 도전 가보자고.
왜 A 아무도 안 보내요?
방방 다운이다. 셀러거리 하나 더 다운. 기다려봐. 나머지 오레이, 나머지 에이, 예, 안녕. 이게 뭐지? 어디지? 적배, 적배, 적배. 적배 다운 됐다. 둘이었죠. 심지어 샷건 있었죠. 오기 전에 정리하고. 쌍문? 쌤 뭐야 얘. 다운. 뭐야 얘. 형, 스타 다운인데 형들? 일 다운 더 필 다운. 시작 필. 시작 다운. 또 맞을 것 같은데 얘네? 꼬라지가? 얘네 다운 들어가 봤어요. 애쇼, 애쇼대 템박대 하나 더, 피 하나 더 있어. 다운. 빡대 있네. 템박대 다운이야. 다운이야. 형, 뛰어나갔다, 뛰어나갔다.
천천히 받쳐줄게 뒤에서.
얘 스나 다운이야. 얘 띠방 하나 있어. 대방 삐리길 다운, 라스트 대방이에요. 은근 좋아, 진짜로.
Stay low and move slowly. Will be impossible to spot him have a ghillie suit.
낚시였는데 안 잡혔네. 어. 아, 네? 하나 더 있었구나. 늦어서 그냥 기억 잡고 가면 돼요. 하나 더 있어. 형 뒤.
맞다. 광장 광장 피백자 있다. 피백자 있다. 아, 서 있다 그랬지? 광장 하나 더, 광장 하나 더 필! 다운. 광장 안 보여. 필이야 이거. 나이스. 그런 거 같은데? 아니 형 이제 광, 광장 다 먹었어. 적배 적배. 적배 다운. 어우 야. 이거 났다. 이거 상거리 있나 보다. 상거리 스나까지 상거리 쐈다. 쐈다운이야 상거리. 어, 라플도 라플도 다운. 얘네 형들 창고.
이것은 수류탄이요!
펜 있다. 라플 필 다운 하나 더 더. 개고미 개고미 다운 하나 더. 하나 더 다운. 피쇼 간거 다운. 일단 더 있다. 하나 더 다운.
말아요.
세 더 다운. 세만 클리어. 빨리 달려졌다. 내리막. 내리막 다운. 계란적 쐈어. 그 다음 개방 질렀다. 개구 질렀다. 이런 것 다운.
이것은 수류탄이요!
네, 이렇게 삥난 거구나. 짤 다운 삼짜리다. 막. 어, 쇠박지 빼꼬면 내리막 쓰나? 내리막 쏘았다. 나간다. 센쇼, 센쇼, 센쇼 다운. 얘 비방일걸? 아, 여기네. 그냥 다운이야. 아이고. 피 많아. 방금 한다 이제?
이것은 수류탄이요!
얘 뛰었어? 얘 다운 하나 더 다운 일단.
A 설대로 상호지. A 설대 상호지.
청우장 다운인데 더 있어? 설대야?
A 설대였어.
아 이거 진짜 진짜 이거 빼고 아.
Here comes the music.
나이스.
어? 뭐라고?
너 설대 알지?
못하면 죽는 거지.
와우.
못하면, 죽, 못하면 죽는 거지.
와우.
런어웨이 좀 했노.
뭘 러너야. 랭크전 오래 하면 되지. 질렀어? 내리막 둘 하나 더. 내리막 필. 어, 일단 나 빠진다. 나 필이야. 할게. 내리막 그대로. 내리막 그대로. 내리막 그대로. 내리막 둘 하나 더 하나 더.
이렇게 말하면
같이 보는 거 다운.
아, 왔다 왔다 대피 왔다.
커진데? 아 컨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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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어, 하나 더. 얘 컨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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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컨테 필이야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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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살 먹을 거 먹던가.
아, 설대 설대 설해.
잠깐만. 필. 이것은 수류탄이요! 정면 스타 정면 스타. 허니까지. 허니 다운. A 먹었어. A 먹었어 형들. 참사야 얘네. 슛 있다. 쇼다리 다운. 고맙고. 비설 때 뭐 화단에서 같이 보나 보다. 확인. 그냥 가 붙을게. 바로 앞에 다운 다운 다운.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 피 사십 피 사십. 어 확인 확인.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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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어 먹었는 중 먹는 중. 여기서 와야겠다. 서, 설해도 돼요. 확인.
아, 오케이, 위치 좋다, 위치 좋다.
썰었어요. 나이스. 그럼 적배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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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 원본 피 육십. 원본 볼게요 형들.
빨리 질러봐, 씨.
기다려봐. 예 라커 조심. 라커 조심. 라커 조심. 쏘네. 어디야? 아 이거 해야 돼? 아 야, 아 이거 빵 에이 없어. B야. 아이설 아이설 때 적설이네. 아 이거 광장 스나? 광장 스나필 다운 하나 더 있었어 라플. 광장 스나 더 광장 스나 피 육십. 나 뺄 거야. 이거 광장 몇 시야? 먹고 있는데. 아 이러면 안 나가. 아 이거 좀 빼라. 아 이거 계속 먹고 있네. 매니저이랑 너무 좋아. 나 광장 땡기는 중. 물론 가 물론 가 가. 가 가. 상문 스나 사운드. 광장 스나 내 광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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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에미리 폭 맞았다. 다운. 센 라플 다운. 센 가자 그냥 그대로. 일 밀 있다. 에숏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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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이고 이거 일 밀 사운드 있었어. 비숏 비숏 다운. 봐봐 그냥. 폭폭폭폭 보내있다. 에이 설대 에이 설대 다운. 에이 설할 내리막 월샷. 내리막 월샷 피따길. 내리막 월샷 야 라플 피따길 겨울. 센박디. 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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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에 센박디 필 있어. 센 다운이야. 센 또 다운. 이거 B방 있을 텐데. 뒷길 뒷길 세존. 그걸 라스트 세존 내 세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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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이게 팔 초에 딱 애들이 오더라고. 맞죠? 그냥 나가면 돼 이거는. 빠지고 있잖아, 그쵸? 어? 아니 다행이다 다행이다. 왜 내가 또 혼자냐 근데? 이거 설명 좀. 예? 또 하는 애네? 맞지. 개걸. 아 진짜로? 나 그냥 쓰레기. 어떤 형들 얘네 잠깐만. 관계폭 관계폭 다운이다. 락정 하나 더. 락정 필 락정 락커 피타길. 필 다운. 아 더 땄다 이거. 보방 이 층도. 보방 이 층 사운드. 보방 이 층 필, 양어치 필, 라플 필이야. 보방 이 층. 필 다운. 어. 삐부대 쌌다운, 삐부대 쌌다운. 형, 나 삐부대인데? 삐쇼가 났다. 삐 오른쪽, 삐 오른쪽 필 다운. 더 있어, 이거. 왔어. 삐 먹었어, 형. 삐 먹었어.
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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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안 맞고. 불배 스나 다운, 스나 다운이다, 형들. 불배 스나 다운이야.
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.
체크도 있다, 형들. 체크.
아 대박 이거?
체크 있어.
아 노가다.
체크 다운이야. 에이설 할게. 에이설 중이다. 빡빡이 설이야. 했어, 이미. 어디야? 어디야? 알았어. 매점 봤어. 매점 봤어. 아, 알았어 할게. 어, 알았어. 안 풀어? 알겠네. 고생했어.
나이스.
예필, 예필, 예필. 고생했어, 형들.
어우, 나이스.
하, 와, 겁나 힘들다, 근데. 왜 이렇게 힘들었지, 이번 거? 아무튼. 클리어. 아. <laughs> 아, 진짜, 야, 이번 거 너무 오래 걸렸어, 씨. 생각보다. 와, 생각 이상으로 걸렸다, 진짜로. 와, 나 죽을, 와.